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기준으로 하여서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고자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저희가 유튜브를 하면서 정성스럽게 올려주신 댓글과 그리고 라이브 방송, 오프라인 세미나를 통해서 질문해주신 부분들이 너무 감사해서 저희가 오늘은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요약해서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질문인데요. 한국에서 미국에 투자를 하실 때 영주권이 없어도 시민권자가 아니어도 쉽게 투자 가능합니다. 절차는 아주 쉬워요. 그러면 어떤 절차로 할 수가 있냐면은요. 첫 번째는 미국에 투자하려는 지역을 선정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투자 지역 선정이 먼저 되셔야 될 것이고요. 미국은 50개 주가 다 다르게 법과 규정이 있기 때문에 어느 지역에 내가 투자를 하겠다고 결정이 되시면 반드시 그 지역의 전문가에게 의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살려고 하는 그 부동산이 정해지신다면은 어떤 자본으로 그 부동산을 사들일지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전체에 다 본인 자금으로 하실 건지 아니면은 일부만 본인 자금으로 하고 나머지는 미국에서 외국인 융자를 얻어서 융자를 받아서 사실 건지에 대해서 정해지셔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먼저 바이어가 이 집을 선정하신 집을 살 수 있다는 그 능력을 알리셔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현금으로 구입하는 경우에는 proof funds라고 그래요. 우리가 그러니까 본인 그 자금에 대해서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융자를 받는다 그러면은 사전 융자 승인서라 그래요. Pre-approval letter를 일단은 받으셔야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그런 서류를 선임하신 부동산 전문인에게 일단 먼저 보내주시면 그 매물이 정해지고 나면은 기존 주택일 경우에는 그 매도자분에게 오퍼를 하면서 자본에 대한 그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서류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새 집으로 계약을 하신다 그러면은 계약할 때 그러한 능력을 보여주는 서류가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inspection이 있겠죠. 선정한 집에서 오퍼가 수락이 되면은 그 집에 대해서 inspection 하셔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그 Certified Inspector라 그래가지고 officially 공식적으로 자격을 부여받은 집 검사를 하시는 분을 또 선임하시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 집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절차인데요. 그럴 경우에는 inspection report를 또 받으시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과정이 지나고 나서 융자가 최종적으로 이제 승인이 돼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융자를 주는 은행에서는 집에 대한 감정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집이 정확하게 40만 불에 계약을 했으면은 내가 거기에 10만 불을 본인 자금이니까는 투자를 하고 나머지 30만 불을 융자를 받는다 그러면은 그 30만 불에 대한 융자에 대해서 최종 승인을 받기 전에 그 집의 가치가 40만 불이 실제로 되는지, 만약에 안 된다, 38만 불밖에 안 난다 그러면은 융자를 주는 은행에서는 38만 불에 대한 감정가에 대해서 융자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러한 감정서가 어느 정도 그 집을 계약한 판매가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거기에 기준에 따라서 융자금이 정해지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최종 융자 승인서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이제 송금의 과정이 있는데요. 송금의 과정은 한국에서 미국으로 송금을 할 때는 그 두 가지의 과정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오퍼를 매수자가 하고 매도자가 오퍼를 수락했을 경우에는 계약이 체결이 되기 때문에 그 계약이 체결된 그 시점에서 정해진 기간 안에 계약금을 송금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그 경우에 보통은 클로징을 하는 그 주에서 클로징 변호사가 직접 클로징을 하는 경우에는 클로징 변호사의 에스크로 계좌로 송금이 돼야 되는 거고요. 또 일부 주에서는 이런 그 title company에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일부 주에서는 에스크로 회사에서 클로징을 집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각각의 그 에스크로 계좌에다가 돈을 송금하는 그런 과정이 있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클로징 전에 잔금을 송금하는 과정이 있어요. 그러면 그때 한 번 더 송금의 절차가 일어나는 거고요. 잔금을 송금하고 마지막에 그 집에 대해서 한 번 더 검사를 하고 둘러보는 walkthrough 과정이 지나고 나서 클로징을 하게 돼 있죠. 클로징 하고 나서는 우리가 집 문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한 소유권 증서를 등기를 해서 최종적으로 그 등기가 실질적으로 매수자가 받았을 때, 수락이 됐을 때 그런 모든 과정은 끝난다고 볼 수가 있고, 거기에 대한 소유권이 이전이 완전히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 송금의 과정이 두 번 있다 그랬는데, 그러면은 그때 이제 필요한 서류들이 있어요. 보통 개인 자격으로 사는 경우에는 해외 부동산 취득 신고서라는 거를 작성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다양한 어떤 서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받으셔야 되는 서류는 앞에서 얘기했지만은 융자를 받았을 때 또는 내가 갖고 있는 현찰로 집을 산다 하더라도 살려고 하는 집에 대한 감정가를 평가하는 또는 그와 동등한 서류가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매도자의 그 정보가 또 있어야 되는 거고요. 계약을 한 그 계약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서류들과 한국에서 증빙할 수 있는 소득 증명서라든지 기타 등등의 서류와 함께 외국환 거래 은행에 가셔서 간단하게 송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취득 신고서를 작성하고 취득하신 후 3개월 안에 그러한 모든 그 취득의 과정이 또 보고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절차로 해서 미국 부동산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보유하는 과정에서 누가 그거를 관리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신다 그러셨는데, 사실 그 미국의 전반적인 규정이라든지 그리고 절차라든지 미국의 어떤 시스템을 이해하신다면은 아주 쉽게 그러한 보유 과정에 있어서 자산관리 부분에 대해서도 쉽게 이해를 하실 건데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보통 부동산 소유하는 소유자분들께서 직접 취득한 부동산을 관리하는 경우가 좀 많다고 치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전문 운용 회사에게 맡기는 경우가 많아요. 미국에 있는 미국인들, 미국인 투자자분들은 예를 들어서 같은 조지아에서도 굉장히 땅이 넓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당연히 내가 투자를 하려고 하는 그 지역의 전문 자산관리 회사를 선임해서 내가 취득한 부동산을 전적으로 자산관리 맡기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요. 내가 투자하려는 지역에서 부동산을 취득하기 전에 그 지역의 전문 자산관리 회사를 먼저 찾고 선임을 하고, 그런 다음 그런 자산관리 회사의 담당자와 함께 취득하려는 그 부동산을 검사하고 확인하고 그런 다음에 취득하는 경우가 많고요. 취득하고 나서는 모든 관리를 자산관리 회사에게 맡겨서 전문 운용으로 관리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미국인들이나 또는 한국에 계시는 한국 거주 미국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역시 미국에서 부동산을 취득하고 임대를 할 경우에는 취득하려는 지역의 전문 자산관리 회사를 선임해서 시작하는 것이 시스템의 일부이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열쇠, 미국 부동산 전문인 김효지 대표의 두 번째 저서 미국 부동산 트렌드 2024.